한 재벌 총수가 감옥에서 1년을 보냈다. 출소 후 5년 만에 회사를 세계 1위로 만들었다. 2017년 그는 뇌물죄로 구속되었다. 기업 총수가 감옥에 간 것은 충격이었다. 한국 경제의 20%를 차지하는 기업이 흔들렸다. 그는 감옥에서 책을 읽었다. 인문학, 역사, 경영서적. 다시 시작하면 다르게 하겠다고 다짐했다. 2018년 그는 출소했다. 언론은 의심했다. 재벌은 변하지 않는다고 비판했다. 하지만 그는 달랐다. 현장을 직접 찾아다녔다. 반도체 공장에서 작업복을 입고 밤을 새웠다. 직원들과 식당에서 같이 밥을 먹었다. 격식을 버리고 경청했다. 제가 바뀌었다는 것을 행동으로 보여주겠습니다라고 말했다. 2019년 이 회사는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다. 3나노 반도체 개발. 업계가 불가능하다고 했던 기술이었다. 그는 R&D에 50조 원을 투자했다. 기술로 세계 1위가 되겠다고 선언했다. 그리고 2021년 3나노 양산에 성공했다. TSMC보다 1년 앞섰다. 세계가 놀랐다. 2024년 이 회사는 HBM 고대역폭 메모리 시장을 장악했다. AI 시대의 핵심 부품이었다. 엔비디아, 구글, 아마존이 줄을 섰다. 반도체 부문 영업이익 6.6조 원, 3년 만에 10배 증가했다. 이 회사는 다시 세계 1위 반도체 기업이 되었다. 감옥에서 나온 지 6년, 한국 경제를 다시 일으켜 세운 그는 누구일까?
바로바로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 삼성 3세 경영자로 어린 시절부터 후계가 수업을 받았다. 2025년 말 기준 삼성전자 시가총액 693조 원, 반도체 부문 세계 1위, HBM 시장 점유율 50%. 현재도 삼성 반도체는 없어서 못 파는 상황이다. AI가 발전할수록 삼성의 가치도 함께 올라간다. 감옥이 그를 더 강하게 만들었다. 실패가 끝이 아니다. 어떻게 다시 일어서느냐가 진짜 성공을 결정한다.
여러분도 재기의 경험이 있나요? 댓글로 나눠주세요. 이 이야기가 힘이 되었다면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이 공유해주시면 설명은 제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이야기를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